여러분 반갑습니다. 앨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은 그냥 사실 첫날은 조금 예쁘게 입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오늘은 지금 자고 일어난 그 상태로 양치질만 한 상태입니다. 어, 제가 조금 있으면 이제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룩으로 출근을 할까 밤에 전 항상 자기 전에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어나서 오늘은 제가 아끼는 보라색 이 약간 통바지가 있어요. 기지로 된, 그러니까 정장 그 원단으로 되어 있는 약간 도톰한 가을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어, 그런 보라색을 한번 꺼내봤어요. 아마도 누구나 우리 여자분들이라면, 음, 이렇게 비비드한 컬러를 누구 어떤 색깔이든 하나씩 가지고 있을 거예요. 뭐 노란색, 보라색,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 뭐 내지는 뭐, 음, 약간 흰색도 사실은 되게, 그러니까 우리가 비비드하다고 표현하지 않지만 되게 강한 컬러거든요. 흰색을 바지로 입는다는 것은, 특히 기지로 입는다는 것은, 슬랙스로 입는다는 건 되게 도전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또 제, 제 나름대로의 스타일을 고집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보라색을 특히나 좋아하고, 그래서 오늘은 보라색으로 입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보라색으로 입을, 입어야겠다 생각을 하니까 약간 저 원단 자체가 약, 음, 정장 느낌 나는, 약간 오피스 느낌 나는 옷이에요. 그래서 아, 근데 제가 회사에 출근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프리랜서인데, 그래서 오늘은 캐주얼하게 저 옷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사실은 저도 처음이거든요. 항상 저 바지 위에는 정장 블라우스나 약간 정장 셔츠 느낌을 입고 자켓을 걸치고 뭐 머플러를 하고 이제 이렇게 다녔었는데, 구두를 신고, 오늘은 처음으로 저 바지에다가 캐주얼하게 입고 신발도 한번 스니커즈를 신어보려고 합니다. 뭐 사실은 뭐 저도 도전인 거죠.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어 이제 그 한번 집에 있는 약간 독특한 색깔의 옷을 꺼내서 저랑 한번 매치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오늘 보라색과 약간 대비되는 컬러, 특히 <clears throat> 어, 목소리? 여러분, 특히, 어, 독특한 유니크한 색깔을 입을 때는 그 위에 언밸런스한 색깔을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예뻐요. 되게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근데 그 언밸런스가 주는 균형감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자, 입어봅니다. 휘, 짠! 바지는 치우고, 으악! 살쪘다. 작아, 작아. 조금 작아졌어요. <laughs> 바지가요. 자, 이 바지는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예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여러분 보이시죠? 하이 웨이스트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살이 쪄서 더 올라온 거예요. 원래는 한 요 정도까지 내려가는 요 정도인데 지금 요 정도예요. 사실은 이 바지는. 근데 지금 제가 살이 쪄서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버클이 붙어있는 약 완전 정장 느낌 나죠, 여러분? 완전 정장 느낌 나는 옷이에요. 자, 이렇게 입고요. 이 안에 흰색 셔츠를 제가 또 입을 거예요. 여러분 늘 제가 강조하는 흰색 셔츠 있잖아요. 흰색 셔츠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자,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흰색 셔츠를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 그리고 자, 노란색 니트. 이 노란색 니트는 잠깐 머스타드 느낌이죠. 제가 무척 좋아하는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뭐 별거 없어요. 약, 약간 반폴라넥에 여긴 약간 음, 좀 이렇게 루즈 핏하게 엉덩이 약간 덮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약간이란 말을 되게 많이 쓰네요. 자, 자, 이렇게 입으면 요런 느낌이 나요, 여러분. 어? 별로 안 이쁜데? 이런 생각 드시죠? 어? 별론데? 맞아요. 지금 요 상태에서는 별로로 보일 수 있어요. 패션은 어디까지 해야 완성이에요? 네, 머리부터 립스틱, 화장까지 하는 게 패션의 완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화장 안 하고도 패션의 완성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화장을 안 하잖아요. 자, 거기다가 누가 보던 말든 어, 티셔츠와 비슷한 색깔의 양말을 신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되게 많은 여성분들이 음, 옷을 조금 덜 못 입는 분들이 이런 바지에 이런 니트를 입고도 밑에다 뭘 신냐면 구두를 신어요. 구두를. 그런데 만약에 구두를 신을 경우는 위에 자켓을 어, 조금 음, 정장 느낌 나는 그 캐주얼보다는 약간 오피스룩 같은 그런 걸 입어주는 게 좋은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이 니트 자체가 약간 캐주얼을 풍긴단 말이죠. 그럴 때 전체적으로 캐주얼 느낌을 나게 하되 이 바지가 포인트 되게 하는 게 이 패션의 어, 이 스타일의 중점인 거죠. 저는 지금 이렇게 양말을 신었어요. 그리고 저는 스니커즈를 신을 거예요. 이렇게 만 구천구백 원짜리 삼 년 동안 신고 있는, 제 동생이 겁나 진상이라고 하는, 저는 전부 보세 옷을 입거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쵸?
이렇게 입고 이제 머리를 한번 풀어줄 거예요. 저는 어, 머리숱이 좀 많고요. 많고 지금 파마를 한 상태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옷 자체에서 제가 큰 오버핏에 루즈핏에 음, 자켓을, 캐주얼 자켓을 입을 거예요. 근데 머리가 늘어져 있으면 어떤 느낌이다? 뭔가 답답하고 막힌 듯한 느낌이 들어요. 폴라도 반폴라에 바지도 길고 자켓도 루즈핏이고, 그러면 어디에 포인트를 줘야 되냐면 머리를 쌈박하게 똥머리를 하든지 머리를 묶어주든지 아니면 어, 머리를 따주든지. 저는 머리 닦는 머리 좋아하거든요. 이런 옷에 머리 따도, 이렇게 디스코 머리로 따도 되게 예뻐요, 여러분. 저는 근데 똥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오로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이 카메라밖에 없습니다. 조금 똥머리가 이쁘게 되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혼, 영혼까지 끌어올려서요. 머리를 감아주죠. 자, 되게 또 그 삼십 대 후반이 되고 사십 대가 되면 이 똥머리 하는 걸 되게 어색해 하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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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지 마세요. 똥머리가 뭐 젊은 애들 겁니까? 앞머리 이렇게 문질러서 내려주고요. 여러분, 저 지금 거울 안 봐서 그런데 괜찮은 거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거기다가 <laughs> 이렇게 동묘에서 산 만 오천 원짜리 자켓을 이렇게 입어줍니다. 손을 내주고요. 이렇게 손을 내주고요. 어, 이제 립스틱을 발라야겠죠? 잠깐만요. 립스틱을 제가 방 안에 넣어놓고 왔네요. 신발 신고 막 들어간다. 저는 참고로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화장품을 필통에 넣어 다녀요. 제 직업이 과외 선생님이다 보니까. 여러분, 그래도 눈썹은 저기 가서 거울 보고 그리고 올게요. 눈썹도 저는 그냥 약간 터치만 해주는 편이에요. 눈썹이 그냥 원래 짙은 눈썹이어서. 그리고 립스틱을 한번 발라볼게요. 에이, 여러분, 여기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왔으면 튀어나왔다고 사인을 줘야지. 에이, 너무하네. 머리 튀어나왔잖아. 안 이쁘게. 여기도 약간 이상하구만. 자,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나름 아끼는 가방을 메고 이렇게 룩을 한번 정리해 봤어요. 여러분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저는 이런, 이런 룩이 어, 제가 사실 어제 밤에 이미지로만 그린 건데 무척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 이런, 어, 정장 느낌이 나는 그런 슬랙스, 특히 칼라 이렇게 되게 진한 칼라, 좀 유니크한 색깔이 있다면 이런 바지에 위에 대비되는 칼라를 입어주시고, 대비되는 그 칼라와 나는 적어도 위, 음, 바지보다는 윗 색깔과 약간 색깔이 어우러지는 자켓을 입어주던지, 음, 아니면, 어, 바지 색깔이 나는 완전 캐주얼한, 완전 캐주얼한 자켓을 입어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지금 이 바지에 노란색을 입었어요. 노란색 바지를 입었고 위에다가, 어, 뭐 그린 색깔이 나는, 뭐 파란색이 나는 느낌의 셔츠를 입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위에 그 또 그린 자켓이 잘 입지는 않잖아요. 베이지를 입기에도 노란색 컬러랑 되게 어울리지 않고, 그럴 때는 오히려 완전 언밸런스하게 청자, 청자켓을 입어버리는 거예요. 청자켓을 입어버리면 의외로 그 컬러감이 묻혀서 여러분 예쁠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아, 난 이 옷, 이 옷, 이 옷 이렇게 있는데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요 옷은 꼭 한번 내가 내 생전에 어, 너무 예뻐서 샀지만 입기, 입기 어렵다. 이런 옷을 저한테, 어, 디엠이나, 어, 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히, 그래도 이십 년 동안 동대문에서 <laughs> 어, 코디네이터와 그 디스플레이를 했던 제 모든 감각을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어, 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을 새로 계정 오픈했어요. 제가 이 스타일리스트로, 어, 국아티비로 오시면 됩니다. 국아티비 영어로 쓰셔야 돼요. 케이 오 케이 에이 에이치 칠십삼 이렇게 치시면 케이 오 케이 에이 에이치 칠십삼 제가 링크를 걸 생각입니다. 인스타로 오시면 여러분들 저의 정말 데일리 룩이에요. 뭐 다른, 음, 사실 연예인들이나, 어, 정말 쇼핑몰을 하는 친구들처럼 뭐 막 이렇게 지금 신상품을 막 지금 막 유행한 옷들로 막 좋은 배경에서 그렇게 찍은 사진이 아니라 항상 제가 아침마다 출근하는 이런 데일리 룩, 정말 집에 다 있는 옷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지만 입지 못한 옷들로 제가 코디를, 스타일을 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오늘로 괜찮죠? 저 이렇게 입고 출근할 거예요. 이렇게 입고 오늘 수업 갈 거랍니다. 괜찮죠? 머리 다시 묶을 거예요. 그리고 세수하고 나갈게요. 자, 요렇게, 어, 오늘 이 앨리스는 요렇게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우리 또 만나요. 앨리스 야!